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식사 후 달달한 주식 타임, 주식 디저트의 바리스타 임희정입니다. 저희 주식 디저트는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오후 1시에 라이브로 인사드리고 있고요. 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유망주들로 골라서 항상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먼저 우리 시장 상황 분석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밤에 파산 위기에 처했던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이 미국의 최대 은행 JP 모간 체이스에 인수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번 인수도 모든 예금자를 보호할 수 있는 방식으로 해결이 되었고 또 은행 부실에 대한 우려가 완화되면서 미국 증시의 주요 지수 일제히 약보합권에서 마감을 했고요. 또 우리 증시도 상승 출발한 이후에 오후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세가 이어지면서 상승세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오늘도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가장 먼저 나스미디어입니다. 이 나스미디어가 광고 관련주에 속한 기업인데요. 디지털 전문 광고 업체이고요. 또 넷플릭스 광고 대행에 따라서 수혜가 여전히 유효합니다. 광고 요금제 사용자가 출시된 2달 만에 100만 명을 상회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이 광고 요금제 출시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가입자들의 적응 기간을 고려했을 때 좀 예상보다 훨씬 더 광고 노출 빈도가 늘어나면서 더욱더 슬롯 개수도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요. 앞으로도 모바일 플랫폼 신사업들을 중심으로 이 외형 성장 좀 지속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나스미디어의 차트 흐름을 한번 봤을 때 바로 지난달 27일에 저점을 확인을 했습니다.
형철킴님께서 오늘 혼자 하시네요. 남자분은 어디로 가셨냐고 이렇게 질문을 남겨주셨는데, 당분간은 제가 계속 혼자 좀 방송을 할 예정이고요. 남자분께서는 제가 당분간 하다가 다시 깜짝 등장을 해줄 예정이십니다. 네, 그리고 에이블리님, 나향님 또 오늘도 인사해 주셨는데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종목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종목인데 SAMG 엔터라는 기업이고요. 이 종목은 애니메이션을 제작하고 있는 종합 키즈 엔터테인먼트 기업입니다. 그래서 엔터, 애니메이션, 콘텐츠 관련주에 속한 종목인데 제가 최근에 엔터 관련주들 중에서 팬 엔터테인먼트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적이 있는데요. 이 종목도 관련주인데 이 SAMG 엔터 다시 좀 팬엔터가 이미 좀 올라간 추세이기 때문에 다시 공략할 수 있는 종목으로 골라봤고요. OTT kids 부문에서 글로벌 팬덤을 확보를 했습니다. 이 부문에서 상반기에 완구 판매가 개시되면서 매출액 계속 꾸준하게 증가세 이어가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해 볼 수가 있고요. 또 다음 달에 이 테마파크 이모션 캐슬 어드벤처를 개관할 예정인데요. 국내 코어 팬덤을 대상으로 연간 100만 명 이상 방문할 것으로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대감 여전히 유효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팬덤 대상으로 1년 동안 100만 명 이상 방문하면 당연히 호실적 이어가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이 SAMG 엔터 차트 흐름 봤을 때 계속 좀 작은 박스권 안에서 횡보하는 흐름을 나타내줬습니다. 한 이 정도 구간에서 계속해서 좀 횡보를 해주고 있는데 지난 1월에 한번 5만 원 부근까지 터치를 했다가 그 이후에는 조금 조정 겪은 이후에 그냥 박스권 상단과 하단에서만 등락을 반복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정고점 5만 원 부근까지 계속해서 이슈가 살아있기 때문에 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다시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종목으로 제가 SAMG 엔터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네, 바나나 차차님께서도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남겨주셨는데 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제가 오늘도 유망주 세 종목 이렇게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저희 주식 디저트 매주 화요일 그리고 목요일 동안 계속해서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후 1시에 스톡위클리 채널에 입장해 주시면 유튜브 시청하실 수가 있고요. 또 다음 방송도 알찬 내용들과 유망주들로 구성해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점심 식사 후에 달달한 디저트가 생각이 날 때는 이 주식 디저트를 찾아와 주시면 좋겠고요. 다음 오는 목요일 오후 1시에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식 디저트.